여기다가 차를 대고. 아, 어서오세요. 잠깐만요. 드디어 카약을 받으러 갑니다. 지금 세팅장님이 마무리를 해놨대요. 이렇게 해가지고 구경도 좀 하고 가서 좀, 에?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도 좀 보고. 아, 제 색깔은 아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윽박이랑 다른 색깔이에요. 세팀장님이 직접 추천해주신 색깔. 차 사러 가는 것보다 더 긴장된다. 어? 꼬맹이 운전 조심하세요. 옛날에 진짜 나한테 그런 말 많았다. 엑셀에 다리 닿냐고. 여러분, 제가 일봉, 일종 보통인데 이게 엑셀이 안 닿으면 운전을 못해요. 어, 안녕하세요. 아, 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분 skipping 엄청 잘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나도 배워야 돼.
그 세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와. 아, 예, 반가워요, 윽박씨.
아, 안녕하세요.
아, 금방.
카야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 예, 예. 어, 세팀장님 저랑 닮았다고요? 아, 아, 형.
아, 누가 댓글에 그러던데? <laughs>
아, 우리 형이에요. 예.
네, 누군지 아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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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보시죠.
아, 준동인데?
어, 어, 바로 앞에 있어요.
가시죠.
이거예요?
오.
와, 씨. 우선 윽사장 고맙네. 아, 너의 공이 크네.
아, 아니요.
우선.
아, 그래요.
님, 어, 어, 예, 예.
우리, 우리 카야커 신입 작약꽃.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카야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아유, 아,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아, 제가 뜨거워가지고 무릎을 못 꿇고, 예, 예, 예.
아, 어, 좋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 하나.
어떤 거요?
카야커 대표님께서 경기도 이천의 중국집 불도장이라고 중국집도 운영하고 계시네.
아, 오늘 가야지.
어, 인정.
저녁 먹으러 가야지.
어, 맛집이고요, 여러분들.
떨어졌네?
제가 진짜 먹었고, 군인분들한테는 메뉴 서비스도 팍팍팍 나가고, 그리고 이제 세 팀장님이 운영하시는 학원이 있어.
이게. 어떤 학원?
컴퓨터 전문 학원이고 자격증이거든. 학원명이 뭐죠, 팀장님?
학원이 장원에, 경기도 이천시 장원에 플러스 컴퓨터 학원이라고.
아,
아, 플러스.
네.
우리 경기도 이천 거주하시는 학생분들, 우리 세 팀장님께 연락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제 카메라만 돌리면 되는데, 쓰리, 투, 원, 공개합니다. 빠바바. 이야, 우리 작사장을 위해서 카야커 업체에서, 와,
가야지, 낚시. 바로 가야지. 아, 진짜 감사합니다, 대표님.
박수!
와, 힘든 박수 진짜 대박. 와, 팬분들 진짜 너무 이쁜데요?
얘 같은 경우는, 자, 윽박님은 발칸 일이오.
네, 맞습니다.
자, 십이 점 오 피트짜리고, 이거는 발칸 백팔.
왜냐, 다리가 짧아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다리 짧아서, 여러분들.
아니, 근데 저는 그것만 공부했어요.
다리 짧아서. 어?
다리가 짧은 게 아니고, 그거는 의미가 없고, 길이도 피트가 짧은데 사용하는 구간은 똑같다 그랬어.
어.
세팅장 영상 보니까.
아, 벌써 다 보셨네.
아, 다 봤네. 나랑 똑같은 거 해줄까요? 나한테 물어보셨어, 팀장님이. 근데, 이, 어, 근데 발칸 백이십오.
아,
근데 이제 내가 다리 짧아요 해가지고 형 이거 받은 거거든.
아니야, 좀 더 가볍다고 해서
<laughs> 아, 조금 더 가벼운 것도 맞아.
발칸 일이오랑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이가 조금 더 짧고요.
네.
자, 무게가 십 킬로그램나 줄어요. 시청자분들이 십 킬로그램 얼마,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어, 십 킬로그램 엄청 크죠.
네, 우리가 체감하는 무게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차이가 나요.
와.
적재 공간은 윽박님 거랑 똑같아요. 같은 경우는 가격이 백팔십만, 한 백팔십 중반대.
네. 와.
같은 모델을 어떤 분들이 많이 하시냐면 요즘 젊은 분들 백패킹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짐이 많은데 일이오랑 다르게 얘는 이게 오픈형이에요.
어.
오.
이 하면 안에가 다 뻥 뚫려 있어요. 텐트, 의자, 백패킹 장비 여기다 다 때려박고 해도
아.
윽박식건 안 들어가나요?
예?
안 들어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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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낚시 아직 얼마, 얼마 안 됐으니까.
그리고 얘는 애초에 그런 용도로 나온 거라서 물이 안 들어가요.
네.
일단 턱도 굉장히 높고 얘 고무 몰딩으로 다 돼 있어서 물이 한 개도 안 들어갑니다. 텐트, 의자 다 들어갑니다.
근데 진, 근데 진짜 넓다.
네.
안에가 엄청 넓다.
와, 엄청 넓은데?
어?
똑같이 폭은 일 미터. 방이나 자기 둘이 타서 해도 전혀 문제없이 부담 없을 정도의 안정성. 박양님은 캐스팅을 좀 잘 하시니까 이쪽도 그냥 다 넣어드렸어요.
예. 로드 거치대 네 대 완전 짱짱한 친구에 한 개 더 달아주시고.
초보들은 이게 양쪽이다 하게 되면 이렇게 던지는 구간이 막 라-, 걸려, 걸려버릴 수 있어서
아, 어저께 방송 보셨나 보다. 네가 로드 치는 거.
<laughs> 맞아, 나 어제 로드 막 때렸는데, 와.
이렇게 해놨고 저희 이게 파라솔봉 다
와, 이거 엄청 비싼 거거든, 이 옵션이.
바퀴 똑같이 사이드킥. 아, 얘만 사십칠만 원이에요.
와.
와.
음.
사이드킥 사십칠만 원. 일단은 근데 간지가 나요.
눈물 날 것 같아, 씨부라.
와, 진짜 간지.
네, 일단은 바퀴가 제일 이뻐요.
와.
어저께 진짜 이거 필요했어요. 이거 무조건 필요해.
근데 윽박님 보니까 요거를 그냥 여기다 이렇게 <laughs> 싣고 다니시던데
어, 맞아, 맞아. 이거 없으면 못해. 네, 맞습니다, 선생님.
이게 편하더라고요.
원래, 원래 여기다 이제 걸어.
아.
아, 걸고 다니면 되구나. 아, 나 왜 맨날 생각을 못하지? 마음만 급하고.
일반 rudder가 아닌 이것도 또 이제 스프링 rudder라고 해서, 네, 스프링 rudder라고 해서 이게 의자에 앉아서 rudder를 올리고 내리고가 다 조절.
이야, 우리 형님.
어디, 내, 내, 내려, 오! 오, 괜찮은데?
자, 여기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받쳐주면서 배가 반드시 갈 수 있게
와, 씨.
아.
직진성을 잡아줘요. 이걸 이제 앉아서 이제 위로 당기시면 올라와요, 이렇게.
예. 오!
근데 이걸 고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내 밑으로만 내려서 한번 쿡 눌러주면 고정이 되거든요.
예.
이거를 제가 설명을 들었는데 몰랐어요.
이걸, 예, 이걸 모르셔서 여기다 이렇게 묶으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이게 뭐냐면 팬분들 방향타거든요. 여기 뒤에 요거 요거.
아, 여기.
어, 요건데, 어, 요 부분인데,
네, 화면만 보면 이게 뭐지? 하고 내려가.
여러 번 말해줘야 돼요, 오빠는.
어, 내, 내려볼 만한데 안 내리시더라고요. 여기 내리면
어, 고정을 하는 방법을 들었는데 까먹어서.
그래서 이게 좀 여유가 있으면 올라간 상태, 짧아지면 내려간 상태. 따로 오만 원, 이거 이십구만 삼천 원.
스프링 로드가 이십구만 거의 삼십만 원 좀 안 되고요.
와.
이거 다 미국에서 직수입으로 들어오는 거라.
아, 형 사랑해요.
윽박님 또 몽골에서 왔는데 또 빈손으로 가기 그러니까 선물.
우와!
핑크 핑크.
아, 얘는 좋은 게 뭐냐면 얘는 이제 삼 단 패들이라고 해서
아.
오!
긴 게 또 좋을 때가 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꺼내기가 부족, 불편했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되고 이제 나갈 때 들어올 때는 펴서 이렇게 삼 단으로 이번에 다시 재입고됐습니다.
와, 이거 그냥 요렇게만 해도 되네. 와. 아. 아, 기다려. 감사합니다.
<laughs> 품절이었다가
와.
아, 나도 처음에 오리발인 줄 알았는데 이게 오리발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리발이 아니에요.
오리발.
예.
요거는 딱 하나 더 챙겨드리고 이제 캐치
오. 아, 이거 진짜 탐났어요. 카야커. 딱 로고 박혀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
로고 밖에 있는 캐치 프레이즈. 자, 은빵님처럼 여기서부터 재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네, 이 끝에서부터 재시면 됩니다.
역시 똑똑해.
나는 남들 다 때려박을 수 있어.
어저께 보니까 여기만 사용하시던데. <laughs>
여기도 있고 여기 컵홀더.
예, 예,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의자는 당연히 앞뒤로 왔다 갔다. 어, 앞뒤로 왔다 갔다 가능.
음. 카약으로 턴배니까 먼저 유용한 팁이나 이런 거 한번 알려주세요.
어. 담배 피기가 편하다.
아니, 그거 빼고 난 담배.
일단은 수납 공간이 진짜 좋아.
그거 아까 팀장님이 얘기했어.
아, 안 되겠다. 어뽕씨, 어뽕 선배님 모시겠습니다.
제일 큰 차이는 폭의 차이가 좀 많이 큽니다. 폭의 차이가.
어.
그래갖고 형님도 일이오 타고 저도 발칸 일이오 타거든요. 물 위에 떴을 때 발칸 일이오는 요 정도만 나와요. 백팔은 한 이 정도까지는 나와요.
오.
물에 잠기는 게 좀 달라요.
어.
그래가지고 섰을 때 스탠딩 했을 때 얘가 조금 더 안정적이에요.
아, 내 스타일이야. 완전 내 스타일이야.
어.
조금 더 안정적이라서 사실상 무게가 조금 더 나가는 사람 이거 타면 조금 더 나을긴 할 거예요. 우리가 카약을 타다 보면 아무래도 커버가 많은 데 많이 들어가고 나무 많은 데서 발칸이든 뭐 일이오도 백팔에도 조금은 출렁거리는데 좀 덜 출렁거려요.
자전거 페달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자전거보다.
확실히 백이십오보단 이게 더 편하네, 저한테는. 아, 엄청 편해.
페달, 와, 페달 개 부드럽다.
근데 약간 자전거 탈 때는 쭉 뻗어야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형, 의자 조금 앞으로 하면 더 편해.
아, 그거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안 불편해요? 불편할 건데?
아, 난 전, 정말 편한데?
이, 이, 어, 오케이.
난 정말 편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게,
하늘을 날을 것 같아.
네.
의자를 이렇게 너무 구십 도로 해놓으면 허리 아파요. 뒤로 살짝은 제껴놓으세요.
아.
한 백 도에서 백십 도. 조금만 더, 더. 오케이, 딱 좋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누워서 탄다 생각하면 이게 하루 종일
아, 약간 이게 허리가 덜 아프다.
이야.
있으면 허리가 아파요.
한번 물어볼게요.
어.
오빠, 저기 앞에 홈이 있어요.
어.
저게 왜 그런 걸까요?
캐스팅 편하려고. 맞잖아, 아니야?
로드가, 어, 팀장님한테 물어보세요, 지금. 지금 당장.
걸었을 때, 훅 세트을 할 때, 딱 할 때 그나마 좀 덜 걸리는.
로드가 닿지 말라고. 그리고 일어서서라고. 아까 진짜.
오십 퍼센트는 맞췄네.
오케이, 오케이. 오십 퍼센트 인정.
아, 오십 퍼센트.
어. 아, 높이도 조절이 되고.
올릴 수도 있고. 빨간 게 다 조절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각도 누르면
예, 예. 오!
와, 진짜 멋있다.
이제 이렇게 딱 해놓으면 신선 노름입니다. 신선 노름.
난 솔직히 너무 부러웠어.
어?
너무 부러웠어. 워킹하는데 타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웠어.
제덕이 아예 조금이라도 없다는 거는 거짓말이지만 깡다구 대박이야.
왜요?
협찬을 어떻게 받게 됐는지 아십니까, 팬분들? 우리 형님이 카약커 대표님이 제 방송 보시다가 형님을 알게 돼서 그냥 이제 후원을 조금 이제 해주셨는데, 어? 진짜 카약커 대표님이에요? 저도 협찬 주세요! 저도 주세요! 와, 깡다구 대박이야, 각사장.
아, 저 진짜 몰랐는데, 몰랐는데 미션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해가지고, 어이!
와. 어, 그래서 이제 받게 됐어요. 그래서 깡다구 대박이야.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 이제 방송인들에게 협찬은 작약꽃 형이 마지막, 어,
맞아요.
네.
마지막이라는 거.
막차 제대로 타고만.
네, 막차 제대로 타죠.
막차예요. 진짜 찐막차.
역시 막차 유저.
제가 그날 대회 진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표님한테 전화 와서 야, 작약꽃이라고 아니?
어, 진. 네.
그러는 거예요.
<laughs>
와! 와! 역시 우리
역시 우리 형, 역시
대표
죽이는
방송인 디씨는, 아, 우리 대표님 오셨습니다.
카야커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와!
우박이님 정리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케이. 그래 그래. 우리 자객 열심히 하고.
아, 예, 예.
어, 잘했다 잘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깡다구 대박이에요.
감사합니다.
대표 카야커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자, 일이오랑 일공팔과 결정적인 가장 큰 차이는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타시고 무등타고는 하지 마세요.
오, 네, 잠시만. 어, 카약커 대표님께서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타시고 무등 타고는 하지 마세요.
예. 아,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목마 태우지 말라고. 오케이. 위험해서.
목마 태워서 죄송합니다.
와, 팀장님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우리 요이따 형님이 목마 태워서 죄송하다고 청개 팬가입. 이야, 요이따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요이따 형님.
발칸 일이오가 일공팔보다 속도 면에서 훨씬 빠릅니다.
음.
나이스. 윽박기게 더 빠르대요. 많이 많이.
그리고 이제 해치가 좀 이것보다는 좀 고급스럽긴 하죠.
아, 맞습니다.
일이오가. 얘는 많이 때려박을 수 있다는 장점.
오,
여기는 그 태클 박스 같은 거 있죠. 어, 조그만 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조그만한 거. 아, 티비테크 박스 들어있지.
네, 그리고 여기는 핸드폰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오, 딱이네.
아, 근데 진짜 이거는 내가 확실히 보장할게요. 물이 안 들어.
와.
물이 안 들어오니까 이런 데다 다 전자기기를 넣어놔도 돼요.
어, 나도 그렇게 해.
물이 들어와도 다 빠집니다. 네, 물 빠지는 구멍이 다 있어요.
오, 밑에 있어요.
여기 다 물이 빠집니다.
경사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어, 요런 부분도 다 있고, 여기는 이제 커피 같은 거, 물이나.
뚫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게 rod float라고 해서 우리가 이게
네.
아, 로드를 끼우면 물에 뜨는 건가?
그렇죠. 이렇게 로드를
아, 수장 안 당하는구나.
물에 빠뜨려도 뜨게끔 이렇게.
와,
이것도 이게 브랜드라고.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Fishing rod.
와. 아, 팀장님이 진짜 다 챙겨주시는데?
쿨러, 소프트 쿨러. 쿨러. 네.
뒤에다 싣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아.
필수 필수.
음료수 같은 거.
거기다가 카약은 햇빛 변색 안 심한가요 물어보시는데 어 심하지 않아요.
심하지 않습니다.
저 맨날 그냥 귀찮아가지고 커버 안 씌우거든요. 어 형.
이거 되게 부러워하더라. 다른 카약 타시는 분이 발칸에서 이거 부드럽다고 엄청 부러워하더라고.
아. 어 맞아. 이게 방향전환 이게.
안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대요. 다른 모델은 안 들어가 있는데. 드롭봉 형 잘생겼다고 전해줘요.
감사합니다.
뱃살님이.
나는 장희수라 그러고 드롭봉은 잘생겼다 그러고.
나는 씨부레 골룸이라 그랬는데 씨.
<laughs>
아, 여기 있으니까 또 드롭봉이 잘생기긴 했네 또.
우리 사이에 있으니까.
<laughs> 초딩처럼 이상훈 거.
이게 제일 좋다 원래.
예, 본명이요. 이상훈 거.
야, 이 유성인데 이렇게 지른다고?
예. <laughs> 와, 제 표정 안 좋아진 거 봐. 와, 자기 이름 썼는데.
한번 제스처나 해보나 보다. <laughs>
아, 이상훈 거 형 거니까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
아, 고마워. 아, 그럼.
나 같은 동생 어딨어.
난 네 차에 해줄게.
아, 미안해. 아, 형 내가 지울게. 미안해.
<laughs> 와.
와, 카약 커버.
야, 야외 보관하실 때 이걸로 씌워 놓으시면 돼요.
어.
세팅 끝! 나이스!
이제 이 차에도 가로바를 달아야 되는데 제가 레토나에 달던 거를 형님 드렸는데 이게 찝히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철물점 큰데 가면 있는데 나사선이 얇은 게 없더라고, 근처에.
어...
얘만 문제인 거예요? 다
예.
내 동생 작약꽃.
이게 뭐예요?
어? Soft roof rack?
와, soft roof rack이래.
이건 또 뭐지?
뭔지 모르니까 우선 감탄.
이거를
쿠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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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수 있게
와! 아, 그럼 천장 기스도 안 나고 찌그러지지도 않네. 오, 일단 좋네. 아,
그냥 땡기면 되는데. 아, 이게 설치 엄청 간단하다.
어, 이거 설치 끝이야.
어, 이게 끝이야.
바로 됐네. 오, 아, 내 건 어제 물 먹었잖아. 어.
와.
팬분들 그냥 신나가지고 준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전라도에서 냅다 뛰어왔어요, 그냥.
최고죠?
어.
들으면서 할라 하지 말고 일단 들어. 아, 이렇게 들으면 어려워요.
그냥
이렇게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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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놓는 데 있어.
아, 여기 있구나.
그냥 쭉
이야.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앞에 살살 이렇게.
얘는 안 빼도 돼요? 아, 차가 좀 길어가지고 높아서 허리에 좀 힘이 들어가네.
센터 맞춰가지고 딱 됐어 딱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형이 신경을 너무 써준다.
아, 진짜 형 친형이다, 친형.
어. 아, 나랑 좀 닮지 않아? 어.
어, 진짜 똑같아. 형 이십 년 뒤 모습이야.
야, 씨, 어찌어찌 했다, 어찌어찌.
우와, 멋있죠, 여러분. 나중에 라브에 이게 실린 걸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
경기도 이천 불도장이라는 중식집이고요. 카야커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곳이거든요. 주차장도 굉장히 널널하고 규모도 상당합니다, 여러분들. 앞두고 식사를 온 모든 군인과 전 의경. 야, 탕수육 오알 꿔바로우 서비스 제공.
탕수육 꿔바로우. 배 다 내려가지고 카약 내려놓고 세팅하고 그때 다시 방송 킬게요.
아,
배터리가 없어요. 충전시켜야 될 것 같아요.
팬분들 그 뭐야, 저희가 어디를 가든지 한 시간 한 십 분 걸리거든요. 어디를 가든지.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내리고 낚시 금지 구역 같은 데 가서 피해서 도착해서 딱 세 시에 각자 방송 켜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방송.
그럼 이따
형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
나 카약 협찬 받았다? 부럽지? 부럽지?
감사하단 말이 나올 줄 알았어. 와, 이 남자 매력 뭐야?
어? 왜, 왜? 또 감사한 거는 또 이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고 윽박이한테도 감사하고 팀장이랑 대표님한테도 감사하죠.
어, 어, 저도 감사합니다. 아, 좋았어, 좋았어.